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비핵화 의지가 전혀 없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 조선중앙통신에 따르면 김 위원장은 어제 평양 만수대 의사당에서 열린 최고인민회의 연설에서 핵 포기가 불가능한 이유를 비교적 상세히 설명했습니다. 핵을 포기시키고 무장 해제시킨 뒤 미국이 무슨 일을 하는지 세상이 이미 잘 알고 있다는 건데 북한이 핵무기를 폐기하거나 동결하고 나면 미국이 태도를 바꿔 북한 체제를 위협하거나 붕괴시킬 수 있다는 불신을 드러낸 것으로 보입니다. 이어 우리의 전쟁 억제력은 지금 행사되고 있다며 우리는 절대로 핵을 내려놓지 않을 것이라고 못 박았습니다. 그러면서 미국이 허황된 비핵화 집념을 털어버리고 현실을 인정하면 우리도 미국과 마주서지 못할 이유가 없다고 덧붙였습니다. 겉으로는 대화 가능성을 열어놓은 듯 보이지만 비핵화 협상을 전제로 한 대화에는 나설 뜻이 없음을 분명히 한 셈입니다. 남북 통일에 대해서도 불필요하다며 선을 그었습니다. 김 위원장은 남과 북은 하나 될 수 없는 두 개의 국가라며 어느 하나가 없어지지 않으면 안 될 통일을 우리가 왜 하겠느냐고 반문했습니다. 또 앞으로 한국과 어떤 협상도 하지 않겠다고 밝혀 한국을 대화 상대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거듭 확인했습니다. MBC 뉴스 박성원입니다.